여러분 안녕하세요. 해외 구매대행 수습사원 유영호입니다. 칠월달 매출 마진 현황 공유하겠습니다. 칠월달 총 매출은 약 이백구십만 원, 마진은 백이십육만 원, 마진율은 사십사 퍼센트입니다. 여기서 사십사 퍼센트의 마진에는 어, 상품 판매에 의한 마진이고 뭐 프로그램 사용료라든지 이런 부분은 제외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을 포함하면 약 백만 원 정도의 마진이 발생했을 것 같습니다. 상세 내역을 보시면 매일매일 그냥 조금씩 매출이 발생해서 총 매출이 발생한 것이고, 어, 여기에서 보시면, 음, 사실 요거 이외에 부가적으로 약 백만 원 정도의 추가 매출이 발생했었는데 주문 취소 및 반품이 이루어져서 그 부분은 빠지게 되었습니다. 어, 주문 취소가 된 이유는 배송 지연으로 인한 주문 취소, 약 십오 일 정도 지났는데도 배송이 출발조차 안 한 제품이 있었고, 그리고 한 가지 제품은 어, 도중에서 분실이 됐는지 상품이 추적이 되, 송장 번호가 입력되었지만 추적이 되지 않아서 소비자께서 이제 주문 취소를 한 건입니다. 그리고 한 가지는 반품이 이루어졌던 건인데요. 이 제품입니다. 책상인데 이 우드 패킹을 돈, 된 사진을 보시더니 자기는 이 제품을 받아서 해체할 자신이 없다. 그래서, 어, 반품을 제가 해드렸고, 제가 받아서 해체를 한 시간 동안 패킹, 우드 패킹을 한 시간 동안 해체해서, 어, 제품을 뜯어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, 전 제품이 마음에 들어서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이 약 사십만 원 정도의 제품이었는데 이제 판매가 돼서 마진을 좀 챙겼으면 좋았을 텐데, 어, 좀 아쉬운 부분이지만 그런 부분도 있었습니다. 어, 그래서 칠월 달에는 총 제가 신규 상품을 등록을 하지는 못했어요. 한 약 백 개 정도 반자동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백 개 정도 상품을 등록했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정도의 매출이 발생할 수 있었던 이유는 대량 등록 상, 그 프로그램은 기존에 이백오십이만 오천 개 정도 상품이 등록되어 있었고, 어, 반자동 프로그램으로 이백 개 상품, 그리고 칠월 달에 추가로 백 개 정도 상품을 추가해서 등록했던 부분이 있어서 기존에 등록되었던 상품이 어느 정도 양이 되다 보니까 그래도 매출은 꾸준히 발생을 하더라. 그 대신 뭐 성장세는 없지만 유월 달과 같은 매출에 그리고 거의 비슷한 수준의 마진이 발생을 했었다. 그래서 제품을 꾸준히 등록해 놓으면 그래도 매출은 어느 정도 반, 음, 반복적으로 발생을 한다라는 부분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칠월 달에는 제가 이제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서 업무를 거의 못했었는데, 이제 팔월 때는 좀 더 심기일전해서 한번 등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한 가지 또 여담으로 제가 사실 칠월 달에 칠십만 원짜리 홀덤 테이블을 주문을 받았었는데, 이 제품은 제가 주문 취소를 제가 해버렸습니다. 이유는 제품값이 중국, 중국 돈으로 이천 위안, 약 한화로 사십만 원 정도였는데, 이 제품 무게를 나중에 알고 보니까 약 백만 원 정도, 아니 백 킬로그램 정도. 그래서 보니까 백, 어, 그래서 보니까 어, 중국 내 배송비도 따로 들고 국제 물 운송비도 따로 들고 또 국내로 넘어와서도 어, 경동 택배나 화물로 들어갈 돈을 계산하다 보니까 거의 마진이 없, 없던가 아니면 역마진이 나서 이제 제가 주문 취소를 했는데요. 이렇게 중량물의 경우는 그 배송비를 잘 정말 잘 책정해야 되겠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